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재활의학회에서 제작하는 재활의학티비 진행하는 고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재활의학회 홍보위원장을 맡고 있는 세브란스병원 김용욱입니다.
네, 오늘도 이 주제에 대해서 도움 말씀 주실 두 분 교수님 모셨는데요. 교수님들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충남대학교 병원 재활의학과 지성주 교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립교통재활병원 이후영입니다.
저희가 그 지난 시간에 예고를 한 바가 있잖아요. 이번 시간에는 뇌신경 재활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얼핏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그동안 재활하면 막 움직이고 운동하고 그랬었잖아요. 뭐 뇌는 이거 마사지를 할 수도 없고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그 뇌신경 손상이 이제 되고 나면 재활치료를 하는데 뇌신경은 부위별로 증상이 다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마비가 오시는 분 있고 감각이 떨어지고 어떤 경우는 인지기능도 떨어지시고 실어증도 오시는데 이제 이거에 따라서 치료가 이제 굉장히 다양하게 이루어지게 되죠.
음. 네. 음흠. 아. 또 이 뇌신경 재활이라는 게 어떤 건지 또 어떤 방법이 있는지 여러 질문들을 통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뇌가 손상되면 뭐 구체적으로 우리 몸에 어떤 증상들이나 어떤 문제들이 생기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뇌는 우리 몸의 모든 신체 활동이나 인지 활동 그리고 감정 이런 것들을 관장하는 컨트롤 타워의 역할을 합니다.
음흠. 네.
그리고 운동, 뭐 감각, 인지, 언어, 그리고 배뇨, 배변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호르몬 조절이라든지 자율신경계 조절, 뭐 항상성을 유지시키는 그런 복잡한 기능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저희가 숨을 쉬는 것들, 뭐 심장의 순환, 그리고 침이 나오는 것들, 이런 무의식적인 활동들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으흠.
근데 이런 복잡한 기능을 해서인지 뇌가 모-, 무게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게 우리 몸의 어, 이 퍼센트에 해당이 되는데요.
음. 아, 예. 음.
어, 반면에 심장에서 이제 나오는 혈액의 이십 퍼센트가 뇌로 공급이 됩니다.
그렇지. 예.
그런데 이제 뇌 혈액과 산소를 이렇게 공급하는 뇌혈관에서 갑작스럽게 사고가 일어나거나 아니면 어떤 이유에서 이제 손상이 생기게 되면 뇌가 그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음.
후유증은 개인마다 그리고 뇌 손상을 일으키는 질환마다 다를 수 있지만 대체적으로 편마비나 사지마비, 인지장애, 언어장애, 시공간이나 어떤 신체 일부를 인지하지 못하는 그런 무시증후군, 그리고 경직, 배변, 배뇨장애, 통증증후군, 우울증 이렇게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지금 말씀하신 게 질환마다 이제 증상이 다르다고 하셨는데 뇌손상을 일으키는 질환이 어떤 게 있는지 지성주 교수님께서 좀 말씀해 주십시오.
음.
다양한 문제들을 일으키는데요.
음.
결국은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원인에 따라서 이제 나눌 수밖에 없고, 원인은 이제 내적 질환, 그러니까 신체 내에서 나오는 어떤 질환들을 얘기하는데, 보통은 뇌경색, 뇌출혈, 또 뇌출혈 중에 또 지주막하 출혈이 또 독특하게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출혈이나 어, 경색 말고도 그 나이를 잡수시면서 발생하는 퇴행성 뇌질환, 대표적으로 이제 치매, 또 파킨슨병, 이런 이제 내적인 원인 말고도 이렇게 외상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또는 교통사고 때문에 생기는 그런 외상성 뇌손상으로 이제 보통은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음흠. 네네. 예전에 그냥 저희끼리 하던 말로, 그러니까 의학적인 지식이 전혀 없는 저희끼리 하던 말로 뇌세포는 재생이 안 된다. 그러니까 막 머리 때리지 마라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이 세포가 재생이 안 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근데 이게 재활이라는 게 의미가 있는 것인가? 가능을 한 것인가? 난 일단 그게 궁금한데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뇌 손상 후의 기능 회복은 뇌의 가소성을 통해서 일어나거든요.
음.
쉽게 표현을 하자면 뇌의 신경회로가 회복을 하는 것입니다.
음.
이게 많은 어떤 통념들과는 반대로 성인의 뇌는 어떤 자극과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대뇌의 겉부분인 피질과 속부분인 백질이 모두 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흠.
특히 뇌졸중 이후에는 이게 뇌가 회복을 하기 위해서 더 이런 뇌 가소성이 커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기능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어떤 연관된 훈련을 반복적으로 하면 이렇게 대뇌의 백질이나 신경, 연결망 이런 것들이 모두 변화를 하게 됩니다.
어, 어. 음흠.
특히 어떤 도전적인 과제를 반복적으로 지속적인 재활 훈련을 하게 되면 이렇게 뇌의 변화와 기능 회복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재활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음흠. 뇌 신경의 손상이 왔을 때 어찌됐건 급한 경우에는 뭐 수술도 하고 뭘 하고 나서의 어떤 재활, 훈련, 이건 몹시 중요한 것이다.
네. 그럼요.
음흠.
뇌신경 재활치료는 뭐 물리치료, 작업치료, 언어치료, 인지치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모든 환자분들이 그걸 다 받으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 환자분들의 증상에 맞게 이제 저희가 치료를 하게 되잖아요.
음흠. 네. 음.
먼저 지성주 교수님이 물리치료, 작업치료, 연하치료 이런 것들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뇌신경 재활 쪽에서 물리치료에 속하는 이런 대표적인 치료 방법은 운동치료가 되겠는데요. 마비나 균형이 안 좋거나 또는 못 걸으시거나 또는 파킨슨병 같은 경우에서는 움직임이 굉장히 느려지거든요.
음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개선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치료 내용은 이제 관절 가동 범위 운동이라든가 또는 근육의 스트레칭, 또 근력을 강화하기 위한 운동 방법들, 그리고 침상에서 침대 옆에서 이렇게 돌아 눕거나 앉거나 걸터 앉거나 또는 거기서 일어서는 그런 훈련, 특히 이제 이동 훈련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아. 음흠.
그 다음에 일어섰을 때 또 균형 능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으시기 때문에 그런 균형을 잡는 훈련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걷는 것들, 직접 걷는 것까지 하는 것을 할 수 있고, 그 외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전기 자극 치료를 좀 더 이런 기능적인 훈련에 맞춰서 하는 것들 있고, 또 수치료.
그렇지. 음흠. 음.
어, 큰 병원들은 어, 큰 풀을 가지고 있어서 그 안에서 부력을 이용한 이제 다양한 아까 말씀드린 그런 훈련들을 하실 수도 있고, 이 로봇 재활 프로그램이 굉장히
네네네. 음.
네네.
최근 최신 기술로서 굉장히 많이 지금 각광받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로봇 재활이라는 건 어떤 거예요?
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동작들을 로봇이 보조를 해가지고 만들어주는 거죠.
아, 예를 들면 다리에 약간 뭐 보조 기구처럼 찼는데 그
네네.
네, 네, 네.
로봇이 걷는 걸 도와준다든지.
네네. 좋아요.
이게 기술 발전이 이제 물리치료나 재활에도 분명히 또 어떤 변화를 주고 있네요.
네.
연하치료도 하게 되는데요. 아까 이제 이호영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마비 때문에 또는 삼키는 기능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어, 이 음식을 삼키거나 마시는 기능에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이런 치료를 하는 거고요. 결국은 목적은 안전하게 삼킴을 만들어내도록 하는 게 목표가 되고, 결국은 이제 약간은 비슷할 수도 있습니다. 삼키는 것과 관련된 근육들을 튼튼하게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근력 운동들을 하게 되고요.
음.
또 전기 자극이나 또는 온도라든가 진동 같은 이런 감각 자극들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작업 치료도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물리치료나 이런 여러 가지 치료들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거는 환자가 집으로 가고 또는 생활에서 자기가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 그게 목적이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하면서 어, 그런 동작들을 만들어주는 훈련을 하게 되고요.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또 필요한 게 시지각이나 또는 감각, 또 그, 그리고 균형 훈련, 자세, 또는 보조도구들도 많이 활용하는 방법들도 작업치료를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예.
예를 들어 뭐 단추를 한쪽이 마비되신 분이라면 그런 것들 보조도구가 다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런 걸 이용해서 이제 단추 끼우는 연습도 하실 수 있고요.
아. 음흠. 그러면 이제 그 외에도 언어 치료 있고 또 인지재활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요건 우리 이우영 교수께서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언어장애는 주로 이제 뇌졸중이 원인이지만 외상성 뇌손상이라든지 퇴행성 질환, 특히 뭐 파킨슨병이라든지 치매 이런 경우에도 언어장애가 발생을 합니다.
음.
그러면 표준화된 그 검사 도구를 통해서 이제 평가를 하게 되고요. 어, 환자분들 상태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이제 언어치료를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언어치료는 발음장애, 실어증, 말실행증과 같이 손상된 언어 기능을 회복시키기 위한 치료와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기능적인 의사소통 치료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약물치료, 뭐 비침습적인 뇌자극, 호흡훈련, 뭐 구강 근육운동, 아니면 보완적으로 대체 의사소통 기술 같은 것을 이용하는 그런 치료들을 함께 제공하는 걸 고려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인지재활은 이제 뇌졸중, 외상성 뇌손상, 뭐 치매나 파킨슨병과 같은 퇴행성 뇌질환에서 이제 다양하게 이제 뇌질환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인지장애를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음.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표준화된 인지기능 평가를 통해서 어떤 인지 영역이 어, 어떻게 떨어졌는지 정확히 파악을 해서 이제 개별화된 이제 인지재활 프로그램을 적용을 하는 겁니다. 어, 치료에는 인지중재치료, 인지재활치료와 함께 약물치료나 어떤 자기자극이나 전기자극을 주는 비침습적인 뇌자극 치료, 그리고 컴퓨터 보조 인지훈련, 어떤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 그리고 체크리스트를 이용하는 법들, 뭐 알람 장치나 음성 녹음 장치 사용하는 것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게 뇌신경 재활을 전문으로 하는 병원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냥 좀 작은 규모의 병원에서는 이 모든 걸 다 해결하기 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여러 가지 치료 그 주체들이 필요하고요. 어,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또는 사회복지사 또는 임상심리사 등 여러 주체들이 팀으로 접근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의료기관에서는 이런 전문 팀이 환자 특성에 맞는 그런 프로그램을 구성해서 집중 재활 치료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고 있고요.
아, 아하.
어, 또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굉장히 이제 뭐 경제적으로도 큰 이제 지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건복지부에서는 이제 재활 의료기관들을 지정해서 이런 적절한 어, 회복기 전문 재활 치료를 제공하는 병원들을 이렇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병원에서는 이런 뇌 손상뿐만 아니고 수술 후 기능 회복이라던가 또는 인공관절 또는 어, 폐용증후군 같은 여러 질환의 어, 회복기 집중 재활이 필요한 환자분들을 좀 더 돕는 어, 그런 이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드리면 아까 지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여러 분야의 치료사들을 저희가 다 통칭해서 그런 치료를 다학제 치료라고 사실 하는데, 이게 이제 암 치료에도 그렇게 되고 있고 재활 치료는 당연히 그렇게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그 치료사분들이 다 있어야 되니까 의료기관이 조금 작으면 쉽지 않고요.
예. 음. 네, 네. 아, 음. 음, 그렇죠.
우리나라에 마흔여섯 개가 있는데 네, 그 기관에 가시면 치료를 잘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음. 예를 들어서 수술을 했던 병원이 서울이에요. 그러면 그 재활도 그 병원에서 받는 것이 좋은 것인지, 아니면 지역에 사시는 분이라면 집 가까운 병원, 좀 더 자주 갈 수 있는 병원을 가서 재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은 것인지.
뇌혈관 질환, 특히 이제 뇌졸중 같은 경우는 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time is brain이고, 그다음에 그 급성기 치료를 그 대부분 지역에 있는 심내 어, 혈관 센터에서 치료를 받게 되거든요.
음.
그 지역에 보면은 이제 거점이 되는 이런 기관에서 급성기 치료받고, 그 다음에 이제 아주 포괄적인 이런 다학제 재활 치료를 해줄 수 있는 기관에서 그 다음으로 바로 이어서 치료를 받으실 수 있다면 굳이 이동하실 필요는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말을 하나 더 덧붙이자면 이 그 재활의료 전문기관 사업은 계속 확대되고 있고 지금도 재활의료기관 지정받지 않은 병원이지만 재활의학과 의사가 충분히 있고 어, 그 팀을 계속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병원들은 지역에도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계속 확장이 될 거고, 그러니까 병원을 보실 때도 재활의학과 의사의 사실은 숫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아.
재활의학과 의사가 충분한 어떤 구성이 돼 있고 치료를 제공할 수 있는 팀이 있는지 그런 것들도 같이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 야, 이거 뇌신경재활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다 됐는데 이렇게 끝낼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첫 시간이니까 이제 저희가 종합병원 개론을 말씀드렸고, 다음에는 그 뇌신경 질환의 가장 대표적인 질환인 뇌졸중에 대한 재활치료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뇌졸중. 그 관련된 이야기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해보겠습니다. 재활의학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두루두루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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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재활의학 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